스물한 번째 도우의 생활자기 전시회를 열게 되었습니다. 저희 열다섯 명이 십시일반 모아서 공방을 열게 되었어요. 그래서 항상 하고 싶은 시간에 오셔서 흙을 만지고 같이 차를 마시고 그 생활하는 공간이 있습니다. 흙을 사랑하는 사람들 저희 모임에 오시면 저희들이 어 같이 수강도 뭐 같이 흙을 만질 수도 있습니다. 이제 오랜 세월을 같이 하다 보니 서로의 마음도 잘 알고 흙도 만지고 또 다른 취미 생활을 가지게 되어서 그 도자기를 하다 보면 바느질 작품이 필요할 수도 있고 그림이 필요할 수도 있고 해서 그림을 배우는 사람들도 있고 규방공예를 배우는 사람들도 있고 다양하게 이 도자기의 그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 가지 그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작품은 문경에 계시는 최재욱 선생님을 모시고 저희들이 배우면서 만든 작품들입니다. 흙을 가지고 트임을 만들어서 만든 작품이고요. 이 작품은 흙을 파서 만든 작품입니다. 이런 꽃병 같은 것도 트임을 이용해서 만들었고요. 이 커피 드립도 선생님이 직접 흙을 만드신 걸로 저희들이 물레를 만든 작품이고요. 그리고 선생님 직접 장작가마로 저희 작품들을 구워주신 작품입니다. 이런 작품들은 그 유약을 사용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약간 광택도 주고 있고요. 저희들이 작품을 하게 되어서 원래는 좀 다양한 작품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가마로 구워서 만들기 때문에 작품에 돈이 조금 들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소소하게 저희 작품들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작품 활동을 하다 보니 많은 시민들이 저희 작품을 많이 좋아해 주셨어요. 판매해 달라고 많은 그런 요청을 받았습니다. 가마에서 굽는 가격에서 조금 저희들의 수고를 더해서 저희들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많은 인원이 하다 보니 그 작품들이 다양합니다. 사람들의 솜씨도 다 다양해서 저희들이 작품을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